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대통령 부부와의 대화가 이렇게 마구 노출되는 정권도 있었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윤 7일 모든 현안에 답한다. 무제한 질문 끝장회견 될 듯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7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진행하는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에서 기자들과 자유 질의응답을 통해 제기되는 모든 현안의 입장을 밝히기로 했다. 회견 시간이나 질문 분야 개수 제한 없이 일종의 끝장 토론을 하겠다는 것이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5일 본지 통화에서 윤 대통령이 직접 국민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사안에 대해 소상하게 답할 예정이라며 명태균 논란, 김 여사 문제 등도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이 되지 않겠나고 했다. 그간 윤 대통령은 정치, 외교안보, 경제 등 분야별로 나눠 질문을 받아왔지만 이번에는 이 같은 형식 제한을 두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다. 한 사안에 여러 차례 후속 질문을 받아 대답하고 시간이 길어지더라도 질문이 더 나오지 않을 때까지 질의응답을 이어가겠다는 뜻이다. 관건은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문제 해법에 어떻게 답하느냐다. 대통령실은 김 여사는 이미 수차례 사과를 했다는 입장이지만 명태균 씨 의혹 등과 관련해 윤 대통령의 추가 대리 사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윤 대통령이 김 여사 외부 일정 최소화 발언을 할 것으로 보이지만 국제관계 때문에 해외 순방까지 제약할 수 없다는 입장을 견지할 것이라는 말도 나온다. 김 여사를 겨냥한 특별검사법에 대해선 위법성을 들어 거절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다. 다만 대통령실 관계자는 아직 윤 대통령의 모두 발언 내용도 확정되지 않았다고 했다. 당초 대통령실은 미국 대선과 우크라이나 전쟁, 외교 일정 등을 고려해 이달 말 회견을 검토 중이었다. 그러나 여권에서 이달 말 회견은 너무 늦는다는 의견이 쏟아지면서 기류가 바뀌었다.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는 전날 윤 대통령과 면담에서 가급적 국민 소통 기회를 일찍 가져달라는 취지로 건의했고 대통령실 참모진도 같은 의견을 냈다고 한다. 대통령실은 이번 회견으로 윤 대통령과 김 여사 관련 의혹이 해소돼 국정 동력이 회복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